천복이 타고난 음력 생일 네 가지 바로 알려드릴게요. 음력 생일 끝자리가 이 날짜라면 꼭 붙잡으세요. 타고난 복이 아니라 하늘에서 밀어주는 사주입니다. 주민등록증 말고요. 진짜 태어난 음력 생일 기준입니다. 이 다섯 날 중 하나라면 예부터 이렇게 말했습니다. 전생에 큰 덕을 쌓아 이번 생에 길이 열렸다. 금은보화 상자를 두 번 톡톡 두드리면 재물복이 와르르르 쏟아집니다.
천운상자, 재물 들어갑니다.
첫 번째, 음력 사일생, 머리가 빠르고 눈치가 남다릅니다. 어디를 가든 인정받고 결국 자기 자리에서 이름을 남기는 팔자입니다. 두 번째, 음력 팔일생 십팔일생, 초년엔 고생이 있어도 버티는 힘이 남다릅니다. 중년 이후 재물 흐름이 크게 열려 결국 넉넉하게 사는 사주입니다. 세 번째, 음력 십오일생, 기운이 가장 충만한 날에 태어났습니다. 먹을 복이 끊이지 않고 위기마다 도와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. 타고난 귀인운이 강한 날입니다. 네 번째, 음력 이십삼일생, 그릇이 작지 않습니다. 잔돈보다 큰 흐름을 봅니다. 사업 투자처럼 한 번에 판이 바뀌는 운을 가진 날입니다. 혹시 본인이나 자녀 음력 생일이 있다면 댓글에 날짜와 바라는 소원 하나 적어보세요. 예로부터 마음을 담아 적는 건 하늘의 뜻을 전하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. 좋은 기운은 나누면 더 커집니다.